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연말에 대주주 양도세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걱정들을 하시고 계시는데, 그렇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대주주 양도세와 관련해서 다양한 측면의 영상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장 최근 영상 중에 하나가 대주주 양도세 조건 강화로 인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종목이 어떤 것이 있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대주주 양도세 조건 강화, 여기에 대한 보충 설명을 조금 더 해드리고, 아울러서 우리가 이 부분보다 더욱 중요시할 부분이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때 3월 19일에 코스피 지수가 최저점을 찍고 현재까지 약 1000포인트가 조금 안되게 가파른 상승이 나왔고, 이 구간에서 개인들이 매수했던 자금이 여기 보시면 약 26조 원이 된다. 그래서 이 구간 내에서 상승이 비교적 컸고 개인들의 비중이 높은 종목들은 우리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 댓글을 보니까 도망가야 된다, 손절해야 되겠다, 이런 의견들이 제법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의도를 조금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보충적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들이 누적 순매수가 26조 원이란 말이죠. 그리고 같은 기간 내에 개인들이 가장 많이 매수했던 종목이 현대차하고 카카오, 네이버, 이렇게 세 종목이 최상위 종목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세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상승폭도 컸기 때문에 혹시나 개인들의 물량이 많이 나오게 된다면 골이 생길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의도가 절대적인 것은 아니거든요. 어디까지나 가능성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지, 대주주 양도세 조건 강화로 인해서 개인들의 매수 비중이 높고 그동안 상승폭이 많이 나왔던 종목, 이런 종목들이 연말이 되면 무조건 하락이 나올 것이다, 이런 의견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리하게 손절한다던가 혹은 연말 변동성에 대해서 미리 겁을 먹고 피하는 것은 오히려 여러분들의 손실만 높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도 이 자료를 보여드렸죠. 과거 2017년도하고 19년도 양도세 변화가 있었고, 그때 개인들의 물량이 2017년에 5조, 2019년에도 약 5조 원가량의 순매도 자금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증시의 변화를 살펴보시면 12월 첫날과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많은 하락은 나오지 않았죠. 그리고 11월 달도 비교해 볼게요. 11월 같은 경우에도 개인들의 물량이 17년에는 줄었지만 2019년에는 오히려 늘었습니다. 그리고 변화율을 살펴보면 크게 우리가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다, 이 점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자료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지레 겁을 먹고 12월이 되면 증시는 폭락이 올 것이다, 이렇게 연결을 지어서 생각하는 것은 조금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나 현대차와 카카오, 네이버 이 세 종목이 개인들의 비중이 높고 그동안 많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조심할 종목은 맞지만 내가 저점에서 매수했다던가 혹은 지금 손실이 크지만 연말에 더 하락할 것을 걱정하고 미리 매도하는 행위, 이런 것들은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락이 나올지 아니면 지난 2017년과 작년처럼 증시의 변동이 크지 않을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점들 잘 생각하시면서 미리 12월 달에 하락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손실을 감내하고 먼저 나가자, 이렇게 연결지어서 생각하는 것은 조금은 잘못된 생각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연말에 개인들의 물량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외국인과 기관이 다 받아주면서 증시의 하락을 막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면 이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수급인데 10월 1일부터 10월 24일까지 현재 개인들의 누적 순매수를 살펴보시면 반올림에서 약 1조 3천억치를 순매도했죠. 그렇지만 종가 기준으로 살펴보면 10월 첫날에는 2358포인트였고 금요일 기준 2360포인트였습니다. 즉 개인들의 순매도 자금은 늘어났지만 증시의 하락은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단정지어서 생각하는 것은 조금은 무리가 있고, 다만 조심할 부분은 있지만 12월이 되면 증시가 폭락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2017년에도 보시면 약 5조 원이 나왔고 2019년에도 약 5조 가까운 순매도 자금이 나왔는데 증시의 하락은 이어지지 않았단 말이죠. 이런 점을 봤을 때 어느 누구도 연말의 변동성에 대해서 걱정은 되지만 이 부분이 증시의 하락으로 이어질 것이다, 단정지어서 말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여러분들 나름대로 기준을 세워서 잘 대응을 해주신다면 오히려 연말의 변동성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연말 변동성에 대해서 미리 겁을 먹고 매도하는 것보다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행동이 고점 매수, 추격 매수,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니까 단지 저렴해 보인다는 이유로 매수하는 행위, 이런 것들을 조심하는 것이 더욱 선제적으로 해야 될 행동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빅텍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차트를 과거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런 구간을 한번 살펴보면 갑자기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죠. 왠지 지금 사면 내일도 상한가를 갈 것 같고 오늘 상한가에 매수하면 내일 갭상승으로 출발할 것이고 단기간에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다. 어떻게 본다면 욕심에서 나온 행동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이런 행동들이죠. 고점 매수, 추격 매수만 조심한다면 조금은 우리가 손실을 줄일 수 있고 오히려 연말 변동성, 대주주 양도세라든지 미 대선 이런 좋지 못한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부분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런 구간에서 매수했다면 여러분들이 매수했던 가격이 평생 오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고점 매수, 추격 매수, 이 두 가지만 항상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 우선주, 이 종목도 아침만 되면 상한가가 나오던 종목인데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매수했던 그 시점이 항상 꼭지점이 될 수 있다. 이런 점들 늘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한가가 나오던가 매번 상승만 하는 종목들, 왠지 오늘 안 사면 내가 바보 된 것 같고 내일 또 상승이 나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많이 드실 텐데 조금만 기다리면 다시 하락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급할 필요 없고, 만약에 여러분들 이런 생각 때문에 매수를 안 했는데 내일 상한가를 간다, 절대 배 아파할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는 목적은 도박처럼 한탕을 위한 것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이 꾸준한 수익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워렌버핏도 손실을 보는 곳이 주식시장인데 우리는 매번 수익을 낼 수 없고 꾸준한 수익을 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항상 손실과 수익을 반복하면서 전반적으로 나의 수익이 증가될 수 있다면 그게 가장 좋은 주식 투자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연말에 대주주 양도세 그리고 미 대선, 이 두 가지 변수가 나와 있는데 이 변수에 대해서 걱정하고 미리 내가 손실을 감내하면서 매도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이거보다 가장 더 중요시해야 될 부분이 우리는 주식 투자를 하면서 손실을 보는 것에 대해서는 늘 인정할 줄 알아야 돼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수익률이거든요. 그래서 고점 매수, 추격 매수, 그리고 떨어진다고 해서 싸 보이니까 매수하는 행위, 이런 것들을 조심하는 것이 대주주 양도세 조건 강화, 이 이슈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보다 더 중요시해야 될 부분이다. 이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면 미 대선 일주일 전이거든요. 11월 3일날 미 대선이 진행되는데 제가 이 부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코스피 지수고요. 2016년 11월을 보시면 이 구간인데 이때 한번 지수가 크게 하락을 했죠. 왜 이렇게 하락이 나왔냐면 이 당시는 2016년 미 대선이 끝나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열렸던 날이고, 그리고 시장에서 예상했던 것과 달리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죠. 그래서 장중한테 약 4% 가까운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증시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다시 상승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증시를 전반적으로 하락시킬 수 있는 주된 이유는 될 수 없으니까 항상 어떤 결과가 나오던 간에 증시에 출렁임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지레 겁을 먹고 무리하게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요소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코스닥도 보여드릴게요. 자, 코스닥은 이날이거든요. 장중한때 약 7% 가까운 지수의 하락이 나오면서 코스피보다 훨씬 큰 폭의 하락이 나왔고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졌던 하루였습니다. 증시를 조금만 더 뒤로 당겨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보다는 덜했지만 이렇게 변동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일부 구간에 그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어떤 후보가 되던 간에 이런 변동성이 생길 때는 지레 겁을 먹고 손실을 감내하기보다 덤덤하게 이겨내는 자세가 필요한 시점이니까 항상 염두에 두시면서 다음 한 주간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가 연말에 코스피의 하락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고 계시는데 걱정과 달리 지난 과거처럼 특별한 주가의 변동성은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